성일하이텍을 한번 보게 되면은 십육만 구천사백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합니다. 십 퍼센트 매수하셨다고 하고요. 일단 이게 이제 우리 고점 매매 하시는 분들 좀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요. 이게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때 우리는 보통은 돌파라고 불러요. 근데 이런 돌파 자리에서 우리가 매매를 해서 수익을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리고 돌파 자리에서는 보통 지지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다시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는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서 또 수익을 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근데 저런 자리를 저런 자리를 무너뜨리고 내려가게 되면 이거는 가져가서는 안 돼요. 저런 자리를 무너뜨리게 되면은 파동상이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아랫자리까지 밀려 내려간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저 아랫자리는 십이만 원대가 됩니다. 그러면 저기까지 안 갈지 갈지는 몰라요. 하지만 흐름상으로 본다면 저기까지 갈 수도 있겠다 싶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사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점 매매를 하실 거면 좀 제발 좀 이런 것 좀 아시고 해라라는 건데 왜 이렇게 하시는지 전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 모르면서 왜 이렇게 하는 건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겠어요. 이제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들고 가시는 건요, 좋은 투자 방법이 아닙니다. 그럼 개미들은 왜 도대체 이런 자리에서 돌파도 모르고 지지도 모르는데 살까 하면요, 이런 자리는 싸게 산 사람들이 비싸게 팔아먹고 싶기 때문에 좋다는 뉴스를 막 뿌려댑니다. 그러니까 뉴스가 엄청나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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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성일하이텍을 여기서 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왜? 좋다고 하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뉴스에 좋다고 하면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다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죠. 어쨌든 요거는 지금 당장은요, 반등 나갈 수 있는 다음 자리가 십삼만 팔천 원, 지금 딱 거의 반등 나가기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서 반등이 나가준다면은 아마 한 십육만 원대까지 반등 나갈 수 있는데요. 그때 전 정리하는 게 어떨까. 그리고 어, 이런 종목을 장기 보유해가지고 수익을 낼 거면은 저점에 사는 게 맞는 거예요. 저점에 사가지고 위쪽 뚫고 올라갈 때 아이고 기분 좋다, 수익 언제 챙기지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거지, 이런 데 사가지고 어, 물렸는데 언제 본전 올라올까요? 이런 식으로 투자하시는 자세는 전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올라올 때 정리를 하시고 뚫으면 다시 사시거나 돌파 매매에 대해서 공부하신 다음에 다시 사시거나 자신 없으면 들어가지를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반등 시 매도, 그리고 밀려내려가게 되면은 십이만 원 이하에서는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 기업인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실적이 좀 좋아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십이만 원대까지 만약에 밀려내려간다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매수가를 낮추고 다음 상승을 노려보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상담도 유튜브에 올라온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튜브에 올라온 켐트로스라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음, 지금 매수가가 만 천팔백 원에 매수를 하셨고 십 퍼센트 정도를 매수하셨다고 하네요. 아, 일단 최근 들어서 이렇게 이차전지 사가지고 물려있는 분들 제가 많다라고 방송 초, 초기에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오프라인 강연 갔더니 어, 많은 분들이 어, 멘토님 이차전지 지금이라도 사도 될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어, 자기들끼리, 저가 이렇게 강연을 하고 갔지만 자기들끼리 이렇게 오셔가지고는 이제 모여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그런 거예요.
어, 내가 이차전지 뭘 샀는데 이게 올라간다고 했다. 나 지금 얼마 손실 중인데 이거 올라갈 수 있을까? 어, 끼리끼리 이렇게 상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근데 그런 걸 보고 있으니까 아, 요즘에 진짜 이차전지 붐이구나. 지금도 보니까 아, 이차전지 이렇게 올라왔을 때 사가지고 물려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차전지 관련주 있잖아요. 좀 위험해요. 왜냐하면 테마라는 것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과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가지고 있던 가치보다 분위기에 휩쓸려가지고 유행 같은 거예요. 우리 그 왜 어릴 때 보면 막 다마고치 뭐 이런 거 유행하고 뭐 병아리 키우기 유행하고 막 이런 거 유행할 때 어때요? 너무 유행을 하면은 그게 어느 순간 도를 넘어서게 되고 선을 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지금 약간 이차전지 쪽 관련주들이 전부 다 선을 넘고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게 선을 넘는 게 제가 넘긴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너무 갖고 있다 보니까 이제 광기 시장이 되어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이라도 이차전지 사야 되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 조정시 매수해야 된다는 사람도 많고, 그리고 어, 어이가 없는 게 이차전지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이백만 원 간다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 보면은 어, 뭐 물론 갈 수는 있겠죠. 시간이 앞으로 많이 지나가면요. 근데 언제 갈지가 중요한 건데 지금 당장 가는 게 아닌데 사람들 지금 자꾸 당장 보더라는 거죠. 그래서 켐트로스와 같은 이런 기업들을 이렇게 사셔가지고 저는 상담하는 일이 없도록 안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조언을 먼저 드리고 싶은 거고, 요 기업도 마찬가지로 나쁜 기업은 아니에요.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나쁜 기업은 없습니다. 이차전지 산업이 나쁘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전기차 보급률을 본다면은 진짜 얼마 되지도 않는데 매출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한다면 앞으로 전기차 보급률이 점점 늘어나가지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늘어난다면 매출이 얼마나 뛸까요? 그러니까 그건 맞는데 어, 지금 과, 당장 올라가는 건 너무 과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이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올라왔을 때 사지 마시고 이 테마 붐이 꺼지면 다시 또 떨어지게 됩니다. 좋은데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좋은 걸 싸게 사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그래서 켐트로스를 지금 먼저 사신 분들은 어쩔 수 없고 어, 테마주가 아직까지 에코프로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 에코프로가 위에서 요동을 칠 때 얘도 같이 요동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변동폭을 한 만 원 정도까지 마음을 열어놔야 돼요. 그래서 만 원 정도 안에서는 반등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반등 때 나간다 생각하시고 탈출하셔가지고 떨어지면 이차전지 관련주를 좀 잡아보는 게 어떨까요? 떨어지면은 그때서야 관심 가지는 게 좋고 지금은 다음 올라갈 테마를 좀 가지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만 원 안에서 반등이 좀 나갈 수 있다. 반등 나가면 빨리 정리하셔라. 이차전지는 지금 잘못 잡으면 끝물이다. 그 끝물이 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시면서 저는 매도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상담도 유튜브에 올라온 종목인데요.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를 지금 만 팔천 원에 지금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는데 어, 비중을 조금 늘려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하셨네요. 이건 이제 뉴스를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지금 보면은 파라다이스가 한중 냉각 관계가 관계가 냉각이 됐다라고 해가지고 이제는 주가가 떨어졌다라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뭐 그렇게까지 주가 떨어질 일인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파라다이스라고 하는 요 기업도요, 코로나 때 영향을 받았죠. 지금 이 매출을 보시면 구조를 보시면 딱 나와요. 영업이익이 이렇게 잘 나오고 있다가 코로나 때 갑자기 적자로 뚝뚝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또 이렇게 흑자로 이제 슬슬 돌아서고 있는 기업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여행 업종들이요, 오히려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나니까 사람들의 생각이, 젊은 사람들의 생각과 어르신들의 생각이 조금 바뀐 게 모텔보다 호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좀 많이 바뀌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호텔 신라라던가 이런 쪽에 매출이 엄청나게 증가가 되어 있고, 어, 에스엔에스 문화 때문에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허세 문화, 허영심 문화 이런 것들 때문에 호텔 숙박이 조금 더 이렇게 많아지고 있고 호텔 이용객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고 하죠. 그런 걸 생각 한번 해본다면 파라다이스라고 하는 이 기업도요, 저는 위기인 것처럼 보이나 오히려 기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좋아 보이는 어, 기업을, 그리고 괜찮은 기업을 주가가 떨어졌을 때 사는 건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 비중을 늘릴 필요가 있을까 하면요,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제 이제 지난주 금요일에 한중 뭐 관계 때문에 냉각돼가지고 뭐 이렇게 떨어졌다 하면요, 요렇게 떨어진 걸 가지고 또 구설수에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서로 서로 파라다이스 이것 때문에 떨어졌대, 중국 때문에 안 좋대, 이것 때문에 안 좋대, 그런 식으로 서로 서로 소문을 물고 다니면요, 파라다이스 들고 있는 사람들이 팔고 싶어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팔고 싶어지는 분위기 때문에 주가가 더 밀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오늘 아직까지 소식 못 듣는 사람들이 있겠죠. 오늘 보면 어떨까요? 팔고 싶겠죠. 내일 되면 또 팔고 싶겠죠. 이런 거 가지고 딴, 딴 사람들한테 상담하면 어떨까요? 딴 전문가들이 이걸 또 팔아라 할 겁니다. 그러면 어때요? 팔아야 되는가 보다. 그런 식으로 점점 점점 주가는 어떻게 되냐면 내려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려가면 얘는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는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만 이천 원대까지 밀릴 수 있다고 보여지니까요. 만 삼천 원대부터는 비중을 좀 늘리셔도 좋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좀 더 하락을 하면은 비중을 저는 매수하신 금액만큼 오히려 늘려버려라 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